위닝 이천이십일 십칠 세 앤새를 키우고 있습니다.
리즈 대 에버튼, 흥미진진한 경기로 킥오프합니다.
리즈와 에버튼의 리그 오 라운드 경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리즈 유나이티드 주전 윙포워드로 자리 잡으면서 오늘 경기도 선발 출전했습니다.
리즈 대 에버튼.
아크 정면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볼 터치하고 곧바로 중거리 슛으로 연결.
슛! 골키퍼의 선방!
경기 초반 경기 시간은 지금 칠 분밖에 되지 않았는데 앤새가 또다시 볼 터치했습니다. 중원에서 패스를 연결하면서 공격 작업에 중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오른쪽 측면까지 연결됐고 박스 안에는 세 명의 공격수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파고듭니다. 가운데로 올립니다.
올라갑니다. 리즈의 공격 찬스. 중원에서 계속해서 볼 배급을 시도하고 있는 앤새 측면까지 또다시 연결됐고 크로스 찬스가 왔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정교한 크로스 기대해봅니다. 아하, 공중볼 경합 헤딩으로 떨궈주고 앤새가 다시 한번 볼 잡습니다.
에버튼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아크 정면에서 네, 가볍게 한 명을 제치고 리턴 패스 받고 슛을 때립니다만 아, 너무나 좋은 기회였을까요?
슛!
아하, 벗어나고 맙니다. 기회를 살리지 못한 앤새 교체되고 맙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에버튼
이번 경기는 무승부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현재 리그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리즈유나이티드. 아, 난이도를 톱플레이어로 올렸더니 좀 어렵네요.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리그 육 라운드 브라이튼과 리즈의 대결입니다.
분위기가
전반 칠 분 첫 터치를 가져갑니다. 아, 순간적으로 동료 선수와 아, 상대팀 선수들을 모두 구경꾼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먼 쪽으로 갑니다.
어림없는 크로스. 아, 운 좋게 다시 한번 볼이 흘렀고 이번에는 패스를 내줍니다.
가로채갑니다. 다시 한번 크로스.
크로스, 패스가 이어집니다. 앤새에게까지 볼이 왔고요. 앤새 툭 찍어서 볼을 전개시켜주는데 막히고 맙니다. 아, 그런데 자, 얼떨결에 찬스가 왔습니다.
슛!
선제골 기록하는 리즈 로드리고.
골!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수비가 걷어낸다는 것이 로드리고에게 완벽한 어시스트가 됐습니다.
경기가 골이 되겠습니다.
브라이튼의 반격이 시작되나요?
슈팅!
우!
멋진 선방!
잘 차고 잘 막았다. 한번 불붙은 브라이튼 좀처럼 꺼지지 않습니다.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슛!
우와!
아, 아쉽습니다.
야, 계속해서 두드리는 약간 거리가 있긴 하지만 직접 프리킥 시도할 만합니다. 때립니다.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아! 골! 멋지게 들어갑니다.
원더골 터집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파블로 아르난데즈. 한 골 더 달아나는 리즈유나이티드. 그러나 앤새는 뭔가 해보지도 못하고 팔십 분에 교체됩니다.
올라가죠.
이렇게 리즈의 승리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 라운드
오늘 마지막 경기는 컵대회입니다. 이 라운드 에버튼과 리즈 유나이티드의 경기 시작합니다.
오늘 경기는 후반전 다시 맞붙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부진했던 앤새는 후반전에 교체 출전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뭔가 한 건 해서 감독의 눈에 들어야 될 텐데요. 네, 빙글빙글 돌면서 패스를 연결시켜줬습니다. 크로스, 그러나 굴절. 코너킥으로 계속해서 공격을 이어갑니다. 볼이 뒤로 흘렀고요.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앤새가 쫓아갑니다. 다시 한번 이 기회를 살려야 되겠습니다. 앤새가 침투 패스 넣어주고요.
스루 패스.
아, 공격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슈팅 찬스가 왔습니다.
슛!
아하!
에버튼 좋은 압박입니다.
에버튼의 공격이 차단됩니다. 역습 기회를 맞이하는 리즈 유나이티드.
리즈 아 기회를 살릴 수
에, 빠릅니다, 빠릅니다. 앤새가 가속도 붙었습니다. 앤새 박스 안쪽까지 진출했고 이번엔 패스를 시도하는데 아, 골키퍼에게 잡힙니다. 오늘 그래도 지난 경기보다는 활발한 공격 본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앤새 침투하고 오, 왔습니다. 왔습니다. 그러나 골키퍼 정면 스로인으로 공격 이어가고 앤새가 볼 잡았습니다. 아우, 거친 태클에 당하는 앤새. 그러나 공격권 잃지 않고 롱 패스 떨궈주고요. 왔습니다. 왔습니다. 찬스, 완벽한 득점 찬스. 뱀포드. 뱀포드가 리즈 유나이티드를 이끌고 있습니다. 일 대 영에서 만족하지 못하는 리즈 유나이티드 다시 한번 공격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와, 이건 뭡니까? 수비 라인이 완벽하게 무너졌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뱀포드 추가골. 경기 종료 직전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빠르게 침투하는 앤새. 그리고 스루 패스 기가 막혔고요. 연결됐습니다. 슈팅 찬스 툭! 오! 왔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벤치 확정. 뱀포드의 원맨쇼로 리즈 유나이티드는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 컵대회 삼 라운드 리즈의 상대는 아스날입니다. 아스날전에서는 앤새의 활약을 기대해 보면서 오늘 순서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거 다음 경기부터 계속 벤치에서 시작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 역시 난이도 두 번째로 어려운 걸로 했더니 빡시긴 빡시구만. 박싱데이.